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구 년 개정판 수능 특강 라이트 수업 진행 중이고 사 강의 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핵심 소재는 국적이 기업 행위에 미치는 영향력. 이 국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업이 어느 나라에 있는가, 어디서 시작되었는가, 뭐 이런 얘기겠죠. 제가 문장을 하나 써놨는데 이거 좀 잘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보시면 not A but B 구조가 되었거든요. Not where the company was launched. 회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냐가 아니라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란 뜻이니까 where it is located now, 지금 이것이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는가가 더 중요하다. 현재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지는 어, 뒤를 가보면서 알 수가 있겠고요. 한번 가보죠. 어, 첫 번째 문장이 좀 중요한데 음, 요렇게 좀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what we what we used to call multinational firms, 음, used to예요. 그냥 used to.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없는 상태로 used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곤 했다란 뜻이죠. 예, 뭐뭐 하곤. 예, 글씨가 예, 원래 못 쓰긴 하지만 더 못 써지네요. 다시 쓰겠습니다. 뭐뭐 하곤 했다. 그죠? 비동사가 없다는 것에 유의하셔야 돼요. be used to가 돼버리면 뭐뭐한테 사용되다, 뭐 익숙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 다국적 기업이라고 부르던 것이, 이거 뒷문장이 불안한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call이라는 단어는 call A B가 되어서 A를 B라 부르다. 뒤에 두 개가 나와야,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A를 B로 부르다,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같이 나와줘야 완벽한 문장이에요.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완벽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call A multinational firms 이렇게 되는 거예요. A를 다국적 기업이라 부르다. 근데 A가 없죠. A에 해당하는 게 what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we, we부터 firms까지는 불완전한 문장이고 불완전 선행사가 없이 불안, 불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what이 나온 거죠. that 안 돼요. 예, 요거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음, 약간 특수한 경우인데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다국적 기업이라고 불렀던 것이 점점 더 global firms가 되고 있다. 세계적 기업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다국적 기업이라고 불렀던 것이. 다국적 기업은 뭐죠? 여러 국가에 뿌리를 내리고 어, 어떤 생산 활동을 하는 어, 경제 활동을 하는 그런 기업을 다국적 기업이라고 하는데 점점 글로벌화 되고 있다. 세계적 기업이 되고 있다. <clears throat> 뭐 이런 뜻이죠. 이렇게. 자, 여기서는 근데 음, 주어가 what절이 주어인데 보통 이제 절이 주어가 될 때는 단수 취급하죠. 예, 그래서 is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특수한 경우인 것 같아요. 보어가 firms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불렀던 기업들이, 불렀던 것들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다국적 기업이라고 불렀던 것들이. 그래서 예외적으로 어, 복수 동사를 쓰지 않았나 싶은데 이거는 사실은 문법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Among firms, 기업들 사이에서 what passes for national identification, 여기도 중요해요. what절이 역시 주어가 됩니다. 네, what절이 주어요. What passes for national identification까지 묶어보면 national identification이라는 것은 국적 확인이 되겠죠. 국적 확인으로 what passes, 통과하는 것은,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어, 국- 이 나라 어떤 firm들을, 이 회사들의 국적이 어디냐를 우리가 확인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국적이 어디냐를 확인하는 것은 depends on, 동사가 depends죠. 여기는 이제 s가 붙어 있어요. 확인하셔야 되겠죠. 도- 주어가 what절이니까 앞에 이거는 예외 사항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수 취급이에요. depend on은 어, 의존하다라는 의미 말고 뭐뭇에 달려 있다로 해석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국적 확인이 확인을 하는 것은 depends on history, 역사에 달려 있다. 이 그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 기업이 지금까지 어떻게 활동을 했는가에 따라서. 그리고 where the corporate headquarters happen to be located. 이거 여기 where부터 여기까지가 history와 병렬이에요. 요렇게 병렬. 그러니까 depend on의 목적어 병렬인 거죠. 그러니까 어, 국적 확인을 어떻게 하는지는 그 역사에 달려 있고 또 where their corporate headquarters, 그들의 기업의 본사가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는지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오케이, 국적을 확인할 때 어디에 위치되어 있느냐, 이, 이 기업이 지금까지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국적이 달라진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예, 어법상으로도 되게 중요하고요. 어, 이 뒷부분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어순, 여기 동사가 여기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또 하나는 happen to be located. 이 locate라는 단어는 위치시키다, 위치하다가 아니라 위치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어디에 위치, 이 회사가, 본사가 어디에 위치되어 있는가에 달려, 달려, 따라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수동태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러니까 엄청 중요합니다. 이 두 문장이 어법상으로. 자, 근데 음, 근데 후자는 여기서 말하는 이 latter 이거 중요해요. 우리가 어, 전자 후자 이런 말 아시죠? 전자를 영어로는 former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후자는 lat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latter에서 t가 두 개예요. 예, 요거 알아두시고 후자는 뭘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아까 depend on에 목적어가 두 개였잖아요. 하나는 역사고 하나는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는가 이거였죠. 그렇죠? 후자는 이 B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국적이 기업 이, 이 기업이 어느 나라 기업이냐, 국적이 어디냐를 알아볼 때 어디에 위치되어 있느냐를 본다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그죠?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를 본다고 했는데 그 위치를 보는 것은 점점 더 is becoming a matter, 어떤 문제가 되고 있다. 어떤 문제냐 하면 determined more by local taxation than by economic fun- functionality. 이게 무슨 말이냐? 말이 되게 어려워요. 일단 보면 more A than B니까 어, 이것보다는 B보다는 A에 의해서 더 많이 결정되는 문제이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디에 위치할 것이냐는 어디에 위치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은 그 회사의 경제적 기능성보다는 어, 그 지역의 과세 문제이다라는 거죠. 오케이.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보고 다시 넘 다시 넘어올게요. 음, 여기도 이제 어법상 되게 중요한데 이 지문은 전체적으로 일단은 어, 어법이 되게 중요한 지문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fuss가 어, 주어고요. 이거는 혼란이란 뜻입니다. 예, 소동, 혼란 이런 뜻이죠. 소동, 혼란. 그 다음에 moving부터 taxes까지가 어, firms를 꾸며줍니다. 예, 그래서 여기 taxes에 현혹되면 안 돼요. 동사가 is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주어가 fuss니까. 됐죠? 그럼 해석해 볼게요. 그들의 법적인 본사를 버뮤다로 이전한대요. 왜? 그 이게 이유죠. 어, 이유가 뭐냐면 to get lower taxes요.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그래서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 버뮤다로 법적인 본부를 이전하는 미국의 회사에 관한 최근의 소동은 is not one example. 단지 하나의 아 is but one example. 단지 하나의 예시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but은 그냥 단지 뭐 이 정도로 그냥 의미 없이 해석하시면 됩니다. 큰 의미 없이. 봐봐요. 어, 어떤 어떤 회사가 회사의 국적이 뭐냐를 확인하는 방법이 이 회사의 역사를 보는 것과 또 하나는 어디에 위치해 있냐를 보는 건데, 자, 어, 요즘에는 어떤 현상이 많이 있다는 거죠. 다음 문장을 보니까 어떤 회사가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다른 회사로 이전을 해버려요. 세금이 없는 회- 나라. 그죠? 아니면 세금이 되게 낮은 나라로. 그럼 예를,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어떤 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이 세금을 낮게 내기 위해서 뭐 여기 나라는 버뮤다로 이전을 했어요. <clears throat> 본사를.
그러면 이 회사가 버뮤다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버뮤다 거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거잖, 건, 거잖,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원래는 어디에 이 회사가 위치되어져 있는가를 가지고 그 나라의 국적을 파악하는데, 근데 이 후자는, 이 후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디에 위치되어 있느냐로 국적을 파악하는 것은 점점 더 어떤 문제가 돼버리냐 하면 경제적인 활동, 그러니까 이, 이 회사가 어떤 나라에서 가장 활발하게 경제 활동을, 경제적 기능을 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지역의 tax에 의해서, 세금 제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어디에 회사가 위치되어 있느냐를 가지고 그 회사의 국적을 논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알겠어요? 예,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어, 요거 어법 잡아두시고 determined 이 문제가 결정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제가 볼 땐 요런 거 빈칸 나와요. 빈칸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뭐보단 뭐에 의해서? 경제적 기능보다는 어, local taxation에 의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determined 어, not not을 붙여요. Not by economic 어, functionality but by local taxation 이렇게. 예, 그리고 빈칸을 뚫어 놓는 거죠. 그죠? 여기서는 <clears throat> more이 나왔으니까 이것보다는 이거, 예, B보다는 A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not A but B로 문장을 바꿨으니까 어, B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A가 아니라 B 이런 식으로. 중요한 게 뒤에 나와줘야 되고 얘는 중요한 게 앞에 나와줘야 되겠죠. 오케이? 어쨌든 뭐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는 게 아니라 뭔가를 바꿔서 낼 수 있는데 핵심은 뭐다? 경제적 기능성이 아니라 세금이다라는 거죠. 됐죠? 예, 그 다음 문장도 중요하다고 했고요. 다음 문장. 자, 국적 확인은 의미합니다. Little, little이니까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When it comes to, 자, 이것도 중요한 숙어입니다. When it comes to ing. 아, 여긴 진짜 어법 나올 것 같아요. 예, when it comes to ing. To 다음에 이 to가 전치사로 쓰여서 뒤에 ing, 동사 원형이 아닌 ing가 나오는 형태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예, 암기 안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외워두셔야 돼요. 외워두시고요. 그러면 when it comes to는 무슨 뜻이죠? 무엇에 관해서 말하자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when it comes to predicting a firm's behavior, 어떤 회사의 행동을 예측하는 점에 있어서는, 그런 점에 있어서는 국적 확인은 거의 뭔가를 의미할 수가 없다. 거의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little 이 말도 중요하네요. a little 아니고 little이 부정적 의미의 단어가 나와줘야 되는, 의미가 거의 없는 거죠. 됐죠? Place of origin or nationality of passport <clears throat> held by top managers makes. 자, 결국 얘도 되게 중요한데요. 어, 주어가 여기 보시면 이만큼이 주어인데요.
잘 보세요. or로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까 주어 자리가 A or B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주어입니다. or이니까. and면 A and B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둘 다 주어인데 그래서 무조건 복수가 되는데, 아니 뭐 예외적인 걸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복수가 되는데 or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A 혹은 B 둘 중에 하나만 주어예요. 그럼 봐봐요. Place of origin 단수죠. The nationality of the passport 어, 여권의 국적, 음, 국적이죠, 여기서는. 그렇죠? Place가 주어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주어니까 place 혹은 nationality가 주어예요. 그래서 단수입니다, 주어는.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었죠. 중요하겠죠. 그죠? 이 진짜 중요한 거죠, 이런 거. 음. 그 다음에 held도 중요하네요. 이 held by top managers는 앞에 나와 있는 어, passport를 꾸며주는데 hold가 뭐 가지고 있다, 보유하다라는 뜻이니까 passport를 꾸며주면 여권이 보유한 게 아니라 보유가 된 거죠. Top 매니저들에 의해서. 예, 그래서 PP 요거 held 요것도 중요하고요. 됐죠? 어법상 중요한 거 다 파악됐어요? 확실하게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해석을 좀 해보죠. 자, 어, 출신지, 기업이 어디서 출신했는가, 어디서 이제 기원했는가, 시작이. 그 다음에 그 top 매니저들에 의해서 어, 보유된 그 여권의 국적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makes less and less difference. Makes difference라고 하는 것은 차이를 만들다라는 뜻인데 차이를 점점 더 덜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덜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뜻이죠. 차이를 만드는 것은 어, 상당히 내, 내 성적이 중간고사 때에 비해서 기말고사 때 상당한 차이를 만들었다 하면 상당히 변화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중요해졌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는데 어, 점점 덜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도 이제 빈칸 나올 수 있죠. 자, when it comes to 또 나왔죠. When it comes to making real decision. 진짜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가 되겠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리고 ownership. Ownership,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은 often not what it, what it seems to be. 자, 이 부분은 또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Not what it seems to be는 뭐냐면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이런 뜻이죠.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What it seems to be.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이 어, 우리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예를 들면 자, 노키아라고 하는 것은 is seen as예요. 뭐뭐로 여겨지다, 간주되다 라는 뜻이죠. 수동태인 거 잡아두시고 Finnish company, Finnish는 핀란드라는 뜻이죠. 핀란드의 핀란드 회사로 보이, 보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more of Nokia's shares, 여기서는 shares가 주어입니다. 어, 더 많은 share는 그 주식이죠. 어, 더 많은 주식이 are owned요. 왜 수동태를 썼습니까? 주어가 주식이니까. 그죠? 필리핀, 아, 필리핀 아니죠. 핀란드 사람보다는 미국 사람들에 의해서 더 많은 주식이 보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핀란드 사람들보다 더 많은 주식 갖고 있다. 그러면 주식회사인데 예, 그게 과연 그 핀린, 핀란드 회사라고 볼 수 있는가? 핀란드에 있다고 해서 어, 무조건 핀란드 회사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고 했죠. 그죠? 우리나라도 되게 큰 기업들이 많지만 어, 외국인들이 보유한 주식이 더 많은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모르지만 예, 그래서 그거를 과연 진짜 국적이 그나 그 기업의 국적이 우리나라이냐 확실하게 그것도 애매한 거죠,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음, 그 정도로 봐두시면 되겠고요. 예, 제가 아, 수정을 좀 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핵심 내용에서 이 부분은 좀 제가 뺄게요. 내용이 조금 예, 제가 잘못 쓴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수정해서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 요거는 지우는 걸로 합시다. 왜냐하면 약간 내용이 어, 한 줄로 요약하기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말로 좀 하자면 <clears throat> 이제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 회사가 어디에 위치되어 있는가가 모든 걸 다 말해주지 않는다. 그 회사가 어떤 나라에 있을 때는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버뮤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업의 어떤 그 세금을 위해서 딴 데로 이전하는 경우가 있고 본사가 아니면은 본사가 어느 어느 나라에 있지만 사실상 주식은 다른 나라 사람들 외국인들이 더 많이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과연 그 본사가 위치한 그 나라의 국적으로 봐야 되는가도 좀 약간 논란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네, 그 정도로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무엇보다도 어법 진짜 중요해요. 어법. 예, 확실하게 공부하세요. 확실하게. 알겠죠? 예, 여기까지 사 강의 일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